하나님의 말씀 에스더서 삼 장 일 절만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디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모든 함께 있는 대신 위에 두니, 이제 하만의 지위가 올라갔습니다. 이 하만이 아각 사람이라는 것을 여기서 언급하는데요. 아각 사람은 반드시 멸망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는데 이 아각 사람을 멸망하지 않아서 이 아각 사람이 지금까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의 대적 아각 사람 하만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향할 때 그 진로를 방해했고 악랄한 공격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에게 큰 소실을 입힌 것이 아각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지상에서 멸절될 자들로 선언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과 신명기 이십오 장 십구 절. 이 하만은 사단의 세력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진멸되어야 해, 해, 진멸되었어야만 했던 하만이 진멸되지 않았고, 그래서 이 사단의 세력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진멸할 음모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만은 결국 사단의 조종을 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사단의 세력은 하만의 조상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멸절시키려 했던 것처럼 하만을 통해서도 계속 이스라엘을 멸절시키려고 꾀한다는 거, 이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사탄의 계략은 하나님의 왕국을 무너뜨리고 결국은 이제 하나님 백성들을 멸망시키려고 하지만 이, 이, 이들의 노력은 태초부터 이제 그 아담과 하와 때부터 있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사단의 시도를 방관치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고 여기까지 하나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각 사람이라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하만입니다. 완전히 사탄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이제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복이 다 왕의 명대로 하만에게 꿇려 절합니다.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했다. 이 장 이십구 절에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이 표현이 있는데요. 이것은 정부 관리의 신분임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도 정부 관리의 신분으로 이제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는 것이죠. 대궐문에. 그랬는데 이제 다른 사람은 다 하만에게 절을 하는데 모르드개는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하만이 이제 벼르고 있었던 거죠. 벼르고 있었던 건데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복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고하였더니 유다인임을 고했습니다. 저희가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고하였더라. 유다인이라는 것을 고하지, 고했다는 거죠. 하만이 모르드개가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심히 노하더니 저희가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고한 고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경하다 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이 사탄의 계획에는 정말 끝이 없습니다. 지금 페르시아에 살고 있는 유다민족뿐만이 아니라 지금 포로기 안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이 사람들도 다 페르시아의 통치하에 있기 때문에 유대인이 완전히 전멸될 위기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다 멸하고자 했다는 것이죠. 아하수에로 왕 십이 년 정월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십이월 달 아다르를 얻은지라. 이제 이들이 유대인을 죽일 날짜를 이제, 이제 제비를 뽑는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학살을 실행하기 위해서 이제 적절한 어, 이제 날짜를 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들도 이제 제비를 뽑아 그들의 신의 뜻을 알아내는 간섭이 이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다인 학살을 이제, 이제 십이월 곧 아다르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제비를 뽑아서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입니다. 한 민족이 이스라엘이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다. 한 민족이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때 이제 유다 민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술가는, 어, 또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제 이 왕이 또 유대민족에게 후한 것을 해서 그 성벽을 재건하도록 또 이제 유대민족에게 또 후하게 대했기 때문에 이런 호의적 태도를 가졌다는 것을 이 하만이 알기 때문에 유다민족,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민족이라고 이렇게 말을 한 것이고요. 왕의 나라 각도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보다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않는다고 거짓으로 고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민족, 민족들과 전혀 조화를 이룰 수 없을 만큼의 그런 판이한 법률을 지키지 않은 것은 절대 아닌데 거짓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왕에게 이제 거짓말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왕의 법률을 이들이 지키지 않았다 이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저희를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붙여 왕의 부고에 드리리이다. 왕에게 돈 일만 달란트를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들을 완전히 유대인을 멸하기만 하면, 한민족, 유대인이라고 말을 안 했고 한민족을 멸하기만 하면은 이제 왕에게 이렇게 주겠다, 돈을 주겠다. 그런데 이 돈은 하만의 자기 개인 재산이 아니고 이제 유대인으로부터 탈취한 재산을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의 조서에는 유대인 대학살과 더불어 그들로부터 재산 탈취도 허용하는 내용이 명문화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왕의 부고에 드리리다 이렇게 이제 왕을 이제 유혹을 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이제 돈에 눈이 어두워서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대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줍니다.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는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이제 왕이 이제 조서를 내려서 하만의 손에 다 유대인의 생명뿐만 아니라 재산까지도 넘기게 되는 것입니다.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했습니다. 그래서 정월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도 방백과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각 도의 문자와 각 민족의 방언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제 완전히 조서를 내리고 왕의 반지로 인쳤습니다. 이제 조서가 결정이 된 것이죠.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붙여 왕의 각도에 보냅니다. 역졸은요, 약 팔 킬로미터 거리의 간격을 두고 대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문서가 접수되어서 이제 역졸에게 하면은 계속 릴레이 방식으로 지체 없이 다음 구간을 담당하는 역졸에게 넘겨주어서 그것이 신속히 다 이렇게 그들에게 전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역졸에게 붙여서 왕의 도를, 왕의 이 조서를 각도에 보냅니다. 그것이 이제 십이월 곧 아달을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대인을 노소, 남녀노소, 어린아이, 부녀 누구나 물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제 하루 만에 다 유대인을 학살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 명령은 언제냐 하면은 이제 날짜가 정해진 것은 대학살 시기가 십일 개월 후로 결정된 것입니다. 제비뽑아 결정한 것인데, 어, 하루 만에 다 죽이는 것인데, 이것이 이들이 계략을 가지고 제비를 뽑은 이 학살 시기가 십일 개월 후에 이루어지는 그런 날짜를 정했다는 것입니다. 이 명령을 각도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그날이 십일 개월 후입니다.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이제 그 조서가 내리니까 왕은 또 하만과 함께 술을 마십니다. 이 하만의 무자비성을 여기서 밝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 이제 조서가 이제 전해지니까 수산성이 어지러웠습니다. 페르시아 사람들조차도 어, 이 애매하게 학살을 당하는 이 사실 자체를 민망히 여기고 어, 이것이 정말 이들에게도 마음의 염려가 되는 일이고, 유대인들은 공포에 사로잡혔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또 다른 이방인들, 또 이교도들은, 어, 유대인을 미워하는 이교도들은 또 기뻐했을 것이고, 완전히 이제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고 민족마다 생각이 다른 것이 교차되어서 이 수산성이 어지러웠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참 놀랍게도 이들이 제비 뽑은 것이 십일 개월 후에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를 맞았는데 십일 개월 동안 이 문제를 수습할 수 있는 기간이 필요했는데 그 기간을 하나님께서 십일 개월이라는 기간을 주셨다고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에스더서 삼 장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하만의 흉계를 꾸밉니다. 하만은 바로 아각 사람입니다. 어, 사탄의 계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원수 아각, 하나님께서 다 죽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 아각 사람을 다 죽이지 못해서 이렇게 남겨놓은 것 때문에, 이제 아각 사람 때문에 이제 이 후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끝까지 이렇게 고통을 받습니다. 어, <clears throat> 사울왕 때 하나님께서 이제 다 아각을 다 죽이려 했을 때 아각을 남겨놓았잖아요. 아각왕. 그래서 그때 이제 이 아각의 후손들이 그대로 이렇게 전해진다는 거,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은 사울이 하나님 명령을 불순종하고, 어, 그 사람들을 다 죽이지 않고 아각 왕을 숨겨둔 그 이유 때문에 이렇게 그 후손들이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어, 사탄의, 어, 짓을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시면은 이제 하만에게 꿇어 절하기를 거절하는 모르드개의 모습이 여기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으니까 이 하만이, 어, 교만할 대로 교만한 하가, 하, 하만에게는 이제 자존심이 걸렸고 그의 허영심, 그의 강한 시기심, 이 모든 것이 이제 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모르드개를 복수할까? 개인에게만 복수하는 그 분노를 지나서 유다민족 전체에 복수할 계획을 가진 엄청난 죄악을 저지르는 이 하만의 모습, 바로 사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탄은 결국 유대인을 다 죽이려고 계획을 했고요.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이제 유다인에 대해서 하만이 참소를 합니다. 왕에게 조서를 내려서 유대인을 다 죽이라. 그래서 하만의 유대인의 학살 음모는 계획적이었고, 어, 결국은 이제 하나님만 경배를 받아야 될 그 경배를 어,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경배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화가 나서 저지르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사단의 세력, 어, 결국은 이스라엘을 끝까지 진멸하려는 이 사단의 제-, 세력은 끝까지 끝까지 계속 이제 방해를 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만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을 다 죽이려고 하는 이 계획입니다. 어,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어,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지, 어, 자기 분을 못 이기고, 어, 자기 자존심이 상한다고 해서 이제 그 속에 다른 사람에게 복수하려는 이런 마음은 완전히 사탄의 마음이다. 어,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는 내 자신의 뜻, 내 욕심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발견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자칫 잘못해서, 어, 내 자존심이 상했다, 이렇게 내 명예가 훼손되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미워하게 되면은 결국은 사탄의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순간 잘못 판단해서 사탄의 밥이 되고 사탄의 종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항상 하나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사는 의의 종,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지켜야 된다는 것을, 어, 교훈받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스라엘이 이제 당하게 될 위기를 이제 이렇게, 어, 해놨는데, 하만의 계획이 이제 법령화되었기 때문에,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하게 됐다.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이 이렇게 이런 불행 앞에, 이런 재앙 앞에, 어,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이 대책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은, 어, 세상에서 하나님 백성들이 멸절될 긴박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예루살렘 지은 성벽 성전은 또 다 해파되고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을 당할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코 멸절되지 않는다는 이제 그런 믿음 가운데 이제 이 수산성의 사람들의 반응을 통해서 결국은 불신자들도 하나님께서 어, 그들이 부르짖을 때 창세기 십팔 장 보시면은 이제 응답해 주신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르짖을 때 하나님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 어쩔 수 없이 핍박을 당하고 박해를 당할 때 우리는 오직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이 환난을 피해달라는 피난처 되신 하나님께 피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더 삼 장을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를 맞았습니다. 위기를 맞았지만 결국은 이 위기 가운데, 사탄의 궤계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단결해, 단결을 해서 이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부르짖는 것이 이제 사 장 말씀에 나오는데요. 결국은 우리의 의지하고 우리의 도움은, 우리의 피난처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절감하게 되고요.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서도 이 세상 사람, 사탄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끝까지 방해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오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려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과 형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나아가서 말씀을 의지하고 믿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 지금 우리 눈으로 볼 때는 더디 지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에 분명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분명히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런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나아가 기도할 때 하나님 반드시 선한 것으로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